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함께 듣겠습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7장 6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7장 6절에서 11절까지 교독하는데 제가 6절 먼저 읽고요. 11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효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는 너희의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시되 너희를 그 종 되었던 집에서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속량하셨나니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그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당장에 보응하여 멸하시나니 여호와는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당장에 그에게 보응하시느니라.
그런즉 너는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아멘. 추수감사 주일이 되면 늘 우리는 더 깊게 생각하죠. 뭘 감사하면 좋을까? 돌아봅니다. 한 해를 돌아보고 나의 삶 속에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하나 세어보죠. 뭐 늘 반복되는 것 같고 똑같은 감사의 제목인 것 같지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순간들은 다 특별하고요. 우리의 모든 감사 제목 또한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삶의 순간순간마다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 참으로 놀랍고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하는 것이 없었다면 우리가 과연 오늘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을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우리는 다 하게 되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다른 그 어떤 날보다 더 많은 감사가 채워지기를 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시는 그 풍성한 은혜들을 더 자세하게 보고 더 넓게 경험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난 2년을 이렇게 돌아보니까요, 참 이 코로나19라고 하는 이 팬데믹으로 인해서 참 어렵고 힘든 시간을 많이 지나왔습니다. 여전히 아직도 어두운 터널을 지나고 있는 것 같아요. 저 터널 끝에 밝은 빛이 좀 보이면 좋겠는데 그렇게까지는 아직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 시간들을 지나오면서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지만 아마 세상의 모든 많은 사람들이 참 그 마음속에 부정적인 생각들이 많이 쌓였을 것 같아요. 상황을 좀 긍정적으로 보려고 애를 써보지만 그래도 그렇게 우리가 마음 원하는 대로 상황이 바뀌지 않잖아요. 그래서 더 힘들어지고 또 부정적인 생각들이 계속해서 우리의 삶 속에 쌓여온 것 같습니다. 코로나 때문만은 아니죠. 경제적으로도 참 어렵고요. 또 나라 정치의 문제도 또 쉬운 문제는 아니고요. 건강의 문제, 또 나라가 점점 이렇게 나이 들어가는 노령화 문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사실 우리의 삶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해오는 요인들입니다. 가정이 무너지거나 또 결혼에 대한 이런 성경적인 가치가 이렇게 무너지는 일, 이런 것들이 함께 우리의 삶을 어렵고 힘들게 만드는 거죠. 일반적으로 부정적인 이 생각을 곱씹는 것이 긍정적인 생각을 곱씹는 것보다 5배 정도 많다 그래요. 그러니까 부정적인 생각을 긍정적인 생각보다 5배는 더 많이 한다는 거죠. 이렇게 부정적인 생각들이 우리의 마음에 쌓이면 어떻겠습니까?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이 당연히 부정적인 언어, 부정적인 행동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이런 악순환이 반복이 됩니다. 이것이 더 확장되면 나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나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죠. 이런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 또 고통스러운 상황들을 우리 모두가 마주하며 살아오면서 우리에게 정말 위로가 되는 것, 우리에게 정말 소망이 되는 것이 없을까? 우리는 본능적으로 그것을 찾게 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고통의 상황을 역전시킬 수 있는 유일한 소망, 유일한 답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다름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베푸신 그 은혜, 모든 고통을 뒤집어 엎고 역전시키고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위로와 평안을 경험하게 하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에게 있기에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상황에 상관없이, 형편에 상관없이 감사의 제목이 넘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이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너무너무 잘 아는 지도자였습니다. 그들이 출애굽한 이후에 광야에 그 오랜 시간을 지나오면서 얼마나 하나님께 대하여 불평, 불만, 그리고 마음에 차지 않는 것들, 그들의 기대가 채워지지 않고 그들의 욕구가 충족되지 않는 것으로 인해서 얼마나 참 모세에게 대들고 하나님께 원망했습니까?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런 상황을 잘 알고 있어요. 그들은 긍정적인 사람들이라기보다는 상황에 따라서, 형편에 따라서 늘 자기 기준에 맞추어 부정적인 생각을 더 많이 하는 그 백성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었습니다.
오늘 이 모세는 이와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모든 상황을 이기고 극복하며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기를 바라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기억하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기억하게 될 때 거기에 진짜 기도의 제목, 감사의 제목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이 말씀은 결국은 우리가 무엇을 감사해야 할까에 대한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 우리가 무엇을 감사하면 좋을까, 성도는 무엇을 감사하며 살아야 할까, 세 가지를 여러분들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한 백성으로 택하신 것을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무엇으로 택하셨다고요? 거룩한 백성으로 택하셨다. 이 사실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말씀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말씀이기도 하고요. 성민이라고 부릅니다. 성민이라는 것은 거룩한 백성이라는 뜻이죠. 거룩한 백성. 하나님이 택하셨기 때문에 그들은 거룩한 백성이라고 불릴 수 있어요. 그들이 거룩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그렇게 택하셔서 그들은 거룩한 백성이라고 그렇게 불려요. 이 거룩한 백성이라는 말은 두 가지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그들의 정체성을 나타내 줍니다. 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정체성. 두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을 향하여 살아야 되는 존재, 방향성을 이야기해요. 거룩한 백성, 성민, 이것은 내가 누구인가를 분명하게 알려주는 말씀이고요. 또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분명하게 이야기하는 중요한 표현이에요. 하나님을 향해 사는 존재, 하나님의 자녀로 내가 어떻게 그분을 섬기며 살 것인가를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요, 신앙인은, 성도는, 하나님의 백성은 우리의 시선, 우리의 초점, 우리 인생의 모든 초점을 하나님께 지속적으로 두며 살아갈 때 거기에서 거룩한 삶을 실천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께서 벗어나면 우리는 거룩한 백성으로 살 수 없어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다 이렇게 말씀해요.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다. 여기도 참 놀라운 은혜가 있어요. 여기 택하셨다고 하는 이 표현은 무엇을 강조하는 표현이냐면 바로 너를 택했다는 표현이에요. 바로 너를 택했다. 그냥 택하셨다가 아니에요. 바로 너, 지목해서 너를 택하셨다는 것을 강조하는 표현이고요. 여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다. 이 기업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너무너무 아름다운 단어예요. 이 기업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어떤 목, 분깃, 이런 유산, 이런 의미도 가지고 있지만 여기 기업이라고 사용된 이 히브리 단어는 보배, 보물이란 뜻이에요. 보배, 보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거룩한 백성으로 택하셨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겠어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보배로운 자로, 보물 같은 존재로 부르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바라보세요. 야, 그렇구나. 나는 하나님 앞에 정말 보물 같은 존재구나. 나는 정말 너무너무 중요한 존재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여기에 바로 성도의 존귀함이 있습니다. 존귀함. 야, 그렇구나. 나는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구나. 이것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와 같은 이 하나님의 백성 삼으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기뻐하신다고 말씀하세요. 내가 너희를 기뻐한다. 기뻐한다. 여기 기뻐한다라고 하는 이 말은 사랑한다는 말과 같은 뜻이에요. 사랑한다. 내가 너희를 사랑해 라는 말씀이죠. 이 사랑이라고 하는 표현은 그냥 사랑해 그런 정도의 의미가 아니라요, 굉장히 강력한 애착을 나타내는 단어예요. 굉장히 강력한 의미를 담는 표현이 바로 기뻐한다, 사랑한다는 뜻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격이 있었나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었습니까? 그들이 뭘 했습니까? 아니에요. 그들은 한 것도 없어요. 다른 이방 민족들과 비교해 보았을 때 차라리 이방 민족들이 더 낫다고 여겨질 만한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을 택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세요. 그들을 기뻐한다고 말씀하세요. 너희는 나에게 보물 같은 존재라고 말씀하세요. 얼마나 놀라운 사실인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택하셨죠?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아무것도 한 것 없어요. 자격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우리를 택하셨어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셨어요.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신 이 놀라운 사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첫 번째 감사 제목이 뭐여야 돼요? 하나님이 나를 가장 소중한 보물 같은 존재로, 나를 사랑받는 존재로 나를 택하셨다는 사실. 여러분, 이것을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의 감사 제목이 있어요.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속량하신 것을 감사해야 돼요. 속량하신 것. 속량이라고 하는 이 표현이 조금 어려운 표현이죠. 우리가 다른 말로 표현하면 우리의 죄를 사하셨다, 죄를 용서하셨다 라고 그렇게 이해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 우리는 이거 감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신 두 가지 이유를 설명하고 있는데요. 그 첫 번째는 뭐냐면 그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이라고 말씀해요. 다시 사랑이 강조돼요. 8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조건이 없어요. 그냥 그들을 사랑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하셨는데 그 사랑이 어떻게 구체적으로 나타났는가? 그 사건이 뭐냐면 바로 출애굽 사건입니다. 죄의 종노릇하고 있었던, 애굽의 바로의 노예로 비참한 삶을 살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건져내셨어요. 이 출애굽 사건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해방되는 것을 예표하는 사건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죠. 출애굽 사건은 곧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바라보고 있는 예표가 되는 사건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죄악의 어둠 가운데 있는 상태에서 건져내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 영원한 빛, 생명의 자리로 옮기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놀라운 은혜죠. 골로새서 1장 13절, 14절은 이렇게 말씀해요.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도다. 할렐루야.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십자가로 우리 모든 죄, 모든 사망의 권세, 그것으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실 뿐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이 땅에서도 큰 은혜와 복을 누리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두 번째 우리가 감사해야 할 제목이고요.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우리가 무엇을 감사할까? 하나님께서는 하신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분이라는 사실 때문에 감사해야 돼요. 하나님이 신실하신 분이구나 라는 사실 때문에 감사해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하신 두 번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맺으신 약속 때문이에요. 9절에 보니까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약속을 잘 안 지켰어요. 약속을 지킬 것 같다가도 또 마음에 들지 않으면 또 등을 돌려버리고 이런 일들을 수없이 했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그분이 하신 약속을 반드시 지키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약속을 지키시는 그 하나님, 성경은 그 하나님을 유일하신 하나님이라고 말씀해요. 유일하신 하나님. 이 히브리어 본문에 보면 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그 단어 앞에 엘로힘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그 앞에 정관사를 하나 붙여놨어요. 바로 그 하나님이라는 뜻이거든요. 우리 하나님과 같은 분이 없다는 뜻이에요. 하나님만이 유일한 분이시고 그분이 하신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어떤 존재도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세상에 하나님과 같은 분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의 눈으로 볼 수는 없습니다. 그렇죠? 우리의 손으로 만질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가 예배하는 그 하나님은 막연한 하나님이 아니세요. 그냥 구름 잡는 것처럼 분명하지 않고 흐리멍텅한 그런 존재가 아니세요. 오늘 성경은 하나님이 신실하신 하나님이라고 표현합니다. 이 신실하다라고 하는 이 표현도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에요. 신실하다. 두 가지 의미를 생각할 수 있는데요. 지탱한다, 버틴다라는 그런 의미. 그리고 지속적인, 지속한다라는 이 두 가지 의미가 이 단어 속에 포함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신실하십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뜻은 어떤 의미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택하신 자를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구원하신 그분의 백성들, 그분의 자녀들을 어떻게 하신다고요? 마치 기둥과 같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든든하게 받쳐주는 기둥이 되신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어떻게 하신다고요? 든든하게 받쳐주신다고요. 그렇죠? 신실하신 하나님이라는 뜻이 바로 거기에 있어요. 그리고 그 일을 하시는데 한 번 받쳐주고 그냥 아이고 힘들어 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영원토록, 영원토록 그 일을 하시겠다고 하나님은 약속하셨어요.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한 사실이죠. 그렇구나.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형편이 너무 침울하고 어둡고 힘들고 아직 정말 출구가 보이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상황에 우리 모두 처해 있지만, 그러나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이 말씀 속에서 야, 하나님이 어떤 상황 속에서라도 어떤 순간에라도 우리의 버팀목이 되어주시는구나. 하나님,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구나. 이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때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요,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은 뭡니까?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죠. 그분의 신실하심을 의심하지 않는 겁니다. 그분의 자녀로서 우리가 마땅히 행해야 할 일들을 즐겁게 행하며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또 우리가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힘을 다해 이 믿음의 여정을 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실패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고 중간에 바뀌지 않습니다. 여러분, 추수감사주일을 맞아서 우리의 삶의 모든 자취자취마다 하나님 베푸신 은혜를 우리는 다 감사해야겠죠? 그러나 오늘 함께 나눈 이 중요한 말씀, 이 세 가지를 여러분의 매일의 감사의 제목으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거룩한 백성, 소중한 보물과 같은 존재로 택하셨구나. 감사하다. 하나님께서 나를 속량하신 것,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자유케 하시고 영원한 생명 주신 이 사실, 내가 감사해야겠구나.
하나님께서 영원히 나를 사랑하시는데 나를 뒤에서 끝까지 받쳐주시고 나를 끝까지 지지해 주시는 버팀목이 되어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구나. 내가 이 사실을 감사해야겠다. 여러분, 이 세 가지 감사는 우리의 매일의 감사요 우리의 평생의 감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모든 일상 삶 속에 베푸시는 은혜를 여러분 조목조목 하나님 앞에 말씀드리시면서 더 감사를 넘치게 하세요. 그렇죠? 감사는 또 다른 감사를 낳게 되어 있잖아요. 여러분, 이 은혜를 경험하셔야 돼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분 한 분 위에 이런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함께 한번 감사하며 기도하죠. 하나님, 내 삶, 나의 가정, 나의 자녀들, 나의 아내, 나의 남편, 내가 하는 일, 또 모든 일상적인 사회 관계 속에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모든 것을 하나님 기억하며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광을 받아주십시오. 어렵고 힘든 순간들이 아직 다 지나가지 않았지만 또 앞으로도 계속 있을 것이지만 오늘 함께 들은 이 말씀, 이 세 가지 중요한 감사의 제목을 나의 매일의 감사로 삼게 하시고 하나님 믿음의 삶을 끝까지 잘 가게 해달라고 같이 함께 한번 기도하고 제가 기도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주의 말씀을 통해서 성도의 삶의 진짜 감사가 무엇인지 다시 생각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거룩한 백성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속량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언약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감사합니다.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향한 그 신실하신 사랑을 끝까지 내려주시며 날마다 날마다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 안에서 세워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의 가정에 베푸신 은혜, 아내에게 베푸신 은혜, 자녀에게 베푸신 은혜, 또 우리의 일상의 삶 속에 우리의 일터에 베푸신 은혜, 우리의 모든 일상적인 사회관계 속에 인간관계 속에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떤 상황 속에서라도 하나님 우리가 이 감사를 잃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날마다 날마다 더욱 풍성한 감사로 채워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 역사하옵소서. 주의 크신 은혜와 능력으로 채워주옵소서. 자비하신 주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의 은혜로 채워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삼으시고 그 속량하신 은혜로 말미암아 이제 영원한 생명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변하지 아니하시고 신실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지속적으로 우리에게 부어주신다고 약속하시며 우리를 위로하시고 격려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여 모든 것이 다 감사의 제목이오나 특별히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우리의 모든 일상의 모든 삶, 우리 인생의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우리 모든 선한교회 믿음의 지체들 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